짜잔! 사촌동생이 선물을 보냈어요. 알코올 중독 언니를 위해서 숙취해소제를 이마이 보내줬어요. 아, 힘드네. 이제 당근 케이크 아이싱을 해야 돼요.
이거 먹어도 되지?
뭐?
빵또거리. 빵뚜껑.
그래, 먹어라. 짠, 어머니가 새로 사서 보내준 거.
칩칩칩칩칩. 저희 대만 친구 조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고기 거품을 꼭 걷어라. 그것이 핫팟볶음 제1장.
이거는 바로 빼야 되는데.
너무 눅눅하지 않게?
응.
거기다 이렇게 튀긴 거를 이렇게 올려 먹으면 맛이 좋거든요. 자비로 고수를 챕챕 썰어서 고수를 고수고수. 정말 호흡 안 맞네. <laughs> 마늘 싸서
이거 먹을 때 꼭 마늘에 싸서 먹어야 돼요. 안에 배추도 있어. 슈루룽. 두부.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다 상하고 플로리다 이 못된 이 성인물 사이트들이 우연찮게 클릭했을 때 10대들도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게 문제가 뭐가 문제입니까? 거기다가 내가 누군지를 넣는 순간 우리.
안 내려올 거야? 어쭈 그래? 뭐해, 뭐해, 뭐해?
쟤 높은 데서 바로 내려왔지? 아, 쟤 왜 저래?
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without a care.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so come home, there's no better place. Waking up on Christmas Day. Tinsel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No, nothing else is the same. Waking up on Christmas Day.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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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Waking up on Christmas Day. Tinsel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근데 위에 눈을 너무 많이 뿌렸어. <laughs> 위에 눈을 너무 많이 뿌렸어.
No, nothing else is the same. Waking up on Christmas Day.
자, 타니 거야.
굴을 왜 싫어하지?
아, 그거 노로바이러스가
너무 맛있는데? 아, 시끄러. 다 올리고 됐나? 코코에 이렇게 해산물이 팔아요. 이걸로 마늘 넣어.
양파인데?
아, 양. 우와. 이거 한 번씩 뒤집어야 안 돼, 오빠? 고기 맛있겠다.
로즈메리 넣으라고 하네.
우와. 우와. 그림자가 져가지고, 그지?
응, 어두워.
됐다. 어쩔 수 없어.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좋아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좋아해.
약간
아, 잘하시네. 잘하시네.
좀 뜨거.
아, 깜짝이야, 씨. 깜짝 놀랐네.
잘 익은 거는 잘 익은 거대로 먹으면 되지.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래? 그거는 좀 미디움 좋아하는 사람들.
안 봤거든? 3일 안 봤거든? 근데 언니
갑니다.
네.
몇 갠데? 저거 숟갈들이야?
고기 맛이 어때?
훌륭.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인사 한번 해줘.
안 그리고
아, 반갑습니다. 메플.
쟤도 왜 이렇게 날 뻔?
하긴 그러면은 가능하겠다.
한 애가 또 갔어요. 자, 어린애가 해보자. MZ가 한번 해보자, MZ가.
나 이들의 꿈이 궁금해.
어.
인턴십!
오.
오, 영주권.
응원합니다. 영주권.
저는 그저 무탈 없길 바랍니다.
<laughs> 와.
와!
<laughs> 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공대생은 다물고 있어. <laughs>
내가 감히 이해하려고 그랬다. 그거 있지 않아?
아니, 이게,
그냥 퍼먹어야 되나?
Yes.
단면이 좋은데?
감사합니다.
저 작은 거.
아, 네.
아, 네.
본인을 위한.
잘
아니 이번 거 진짜 기대된다.
네.
먹겠습니다.
대신미.
어이, 어때, 맛있어?
대맛있어.
개 맛있어?
거기
그래?
그래.
딸기 이렇게 해서처럼 안 넣어줘.
거기 맛 없다니까.
후후, 우후.
그냥 감금시키고 여기서 케이크만 굽게 만들어.
오.
한 조각 더 먹으시다.
오.
얼마나 맛있으면. 아, 1번. 어, 뭐야?
뭐야? 왜
아, 내가
1번 누구야?
애니메이션 없어?
1번? 아, 다시 할까?
그럼 아무나 해. 전 상관없어.
아, 정해야 되는 거지.
따라따라.
왜 나?
좋은데?
수현이 5번? 어, 뭐야, 내가 1번인데?
오케이.
오케이.
어?
자, 1번 고.
1번 좀 부담스러운데.
선물 한 번씩 카메라에 보여줘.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어, 수연이 거다.
아, 뭐야. 아, 보여준다. 나 보여준다.
아니, 하나씩 다 집어서 보여주라고.
아이씨.
본인이 고르는 거 보여주라고 아저씨야.
고르는 거 보여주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떡해.
내 남편이지만 너무 속 터져.
나는 이거.
아,
어? 뭐야, 누구 거야?
다행이다.
근데 뺏길 수도 있지.
아니, 그치. 근데 형 가져.
아, 잔인 거 같은데?
아니야.
얘 이거 한국에서 한 거 아니야, 너?
한국 거야, 한국 거야.
일본력 골스미스입니다.
아니야, 일본 거 아니야. 한국 거야. 저 국순당에서 만든 그 한정판 술이거든?
잠깐만요.
술이라고?
잔이랑 세트.
오!
좋은데?
반응이 좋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오!
그러니까 내가 형이랑 나랑 좋아할 그거.
아니, 일본에서 사왔다 그래가지고.
일본에서 사실.
일본?
아, 근데 딱 일본스러운 거긴 한데.
아, 진짜 섞고.
뭐야?
손가락.
아, 맞추면 안 되지.
아, 아닌가?
야, 너는 꾸덕꾸덕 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아, 그러니까 말을 하면 안 되지. 내가 맞춰.
헐, 개 귀여워, 이거.
보여줘. 우리도 보여줘.
보여줘.
어, 귀엽다. 받침대.
어, 귀여워.
오.
뺏지 마라, 야.
야, 나쁘지 않은데?
거야, 기현이 거야?
내 건 거 같은데?
기억이 안 나.
내
아, 유로 거 같아.
방금 이거.
<laughs>
아, 올드 패션.
아.
그거 지지는 그 잔이네.
오, 스모킹.
위스키 smoking kit이야.
어? 야, 저건 내 건데?
어, 오케이.
<laughs> 작년에 다들 이상한 거 막 샀다가 실패해서 좀 확실히
뭐지? 야, 진짜 확실히.
<laughs> 그거 뭐야?
쓸만한 것들을 사면은
야, 이건 뭐야? 이거 왜 두 개가 들어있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오, 우와, 접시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마음에
Good.
저 칼 커터 세트가
들어요. 보면
불안한데요?
근데 만약 다 까는 거 선택하면 다시 1번부터 돌아가서 뺏을 거야?
샤워 필터라고?
샤워 필터?
샤워 필터?
아, 향기 나는 약간 그런 건가?
아니, 정수되는.
아, 아.
정말 정말 미국스럽다.
정말 실용적이네요.
진짜.
뺏거나 가지거나야. 이제 마지막 제 거예요. 이거 비싼 거야. 아니야, 까져 있어, 오빠.
아, 까져 있어?
아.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엽지?
자기의 시그니처를 달아놨어.
네, 하나 더 있어. 예쁘지?
네, 됐어요. <laughs> 진짜 개웃겨.
아니 이거 한국 들고 가기 너무 무거워.
아니, 한국에서
그거 한국에서 왔는데.
그니까.
나는 젓가락.
어.
이거 인기쟁이야.
진짜 짜증나. 저 젓가락 내 거라고!
더 사올 거예요.
내 거라고!
이게 내 거가 된 거고.
이거는
그거 뭐예요?
<laughs> 관심 보이는 거 봐. 얘 남친 있잖아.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래, 나 내 거 가져왔잖아.
너가 현실적으로 쓸모 있다고 생각하는 거를.
그러면 저걸로 바꿀래.
어.
<laughs>
근데 이거 본인 선물 가져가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는 내가 먹고 싶었어요.
저는 효경 씨가 이거 가져가는 게 더 좋아요.
좋아 좋아.
난 이거 먹고 싶었어요. 고마워요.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나 마음에 들어.
그래?
나는 지용.
아, 알차구만.
<laughs> 아니 이거 좋아요.
빨리 돌아갔어요.
<laughs> 어,
구글 엄마서 아.
아씨 저걸 우리가 먹고 싶은데?
좋아.
나 그거 누구야 그거? 준이.